7조 원 규모의 한국형 이지스 구축함 건조 사업. 이 사업을 사실상 수주한 현대중공업 직원들이 해군에서 군 기밀 자료를 도둑 촬영해 연구개발에 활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단독 취재했습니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이틀 연속 두 자릿수를 기록했습니다. 방역당국은 추석 연휴 대규모 이동이 전국 감염을 확산시킬 수 있다며 이동 자제를 거듭 당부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추미애 법무부 장관 등이 참석한 가운데 권력기관 개혁 전략회의를 열었습니다. 공수처가 늦어지고 있다고 지적했는데 민주당이 단독 출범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가 데뷔 후 처음으로 혼자 4골을 몰아쳤습니다. 유럽 빅리그 아시아 선수 한 경기 최다골 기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8시 뉴스가 달라집니다. 보다 깊이 있고 또 다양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뉴스 시간을 늘리고 또 새로운 코너도 마련했습니다. 자, 그 달라진 첫날 첫 소식은 저희가 단독 취재한 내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스텔스 성능까지 갖춘 한국형 이지스 구축함 6척을 건조하는 사업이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스포츠 뉴스입니다.
8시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SBS.